엄마야. 오케이. Go go go. 신난다. 아니, 바로 앞에 발전기가 있지만 나는 토템부터 까겠다.
200점!
어, shit. 또 나야?
저 뭐야, 토끼다!
토끼 아니에요. 토끼 아닌데?
토끼탈을 쓴 런구다.
런구? 아, no!
아, 슈에.
오케이, 토템 찾았고.
맞았으면 안 되는데.
런구, 런구. 겁나 때리고 다니겠구만.
평타 맞았네. 저 탈 쓰고 죽이러 다니니까 Happy Birthday to You 같다.
아, Happy Death Day to You. 아, 나 그 영화 되게 재밌게 봤는데.
네, 그거. 맞아요. 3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나름 재밌는.
왔어, 런구. 매그 쫓아간다. 마저 돌린다. 큰 집 쪽으로 뛰어갔어요, 매그. 어? 매그 너 일로 왔니? 매그 안 쫓기네? 누구 쫓기지? 어, 슛, 미안해. 야, 너까지 그러면 안 되지.
저요! 저요! 저요!
아이고. 화이팅. 어? 근데 반핀데 안 되는데?
야, 그거 안 부시면 나랑 평생 돈다, 너. 와우. 그렇지. 가만.
불토를, 불토를 찾아라.
아, 다 안 돌렸네. 아, 미안하다, 야.
그냥 토템이었네. 일단 까고 본다.
야, 이 새끼 봐라.
아우! No! 근데 제가 시계가 있걸랑요? Don't worry, don't worry.
제발 돌려라. 아, 못 돌렸어. 미안해. 아, 대참사.
아, 씨, 나도 있어!
어, 뭐야. 치료 불가 뭐야, 이제.
돌렸다. 의지의 한국인이다.
<laughs>
한국인은 아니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. 제가 바로 구하겠습니다.
네.
뭐야, 왜 나 노미더 걸렸지? 나 노미더 걸렸어. 선생님. 그래도 용기 있게 구해줄게요.
예, 감사합니다.
얼른 가요.
런구 자식은
노미더 언제 풀리지?
아, 얘 일로 오면 어떡해.
풀렸다.
런구는 치료 안 해도.
이거 한 30초인가? 노미더 걸리는 거. 아, 쉣! 왜 하필 저예요? 망했다. 망했다. 탱고? 아이고. 지금 혹시 돌리고 계세요?
네.
토템 3개. 저 혼자 토템 3개 깠어요, 지금.
나이스. 한방작
아니요. 불토는 근데 하나도 없었어요. 여기 큰 집 뒤에 아까 걸리셨던 데 근처에 저 돌리고 있거든요.
걸렸던데. 아, 그 큰 집 지도 거의 다 돌아갔는데. 원래 맨 처음 셋이서 돌리던 거예요.
그럼 이쪽 아닌 것 같다. 반대쪽 뒤에요, 저거 제가 말한 데는. 걸렸던 데 쪽. 둘, 이거 돌려주시면 제가 구하러 갈 수 있는데.
저 바로 옆에 있어요.
오케이.
일로 올 확률 매우 높군요. 안 오네?
오는데?
오네? 안 오네?
오는데?
저한테 안 와요.
아하.
살리러 갑니다. 아, 뭐야. 얘가 오네. 아, 잠깐만.
나야? 아니야. 매그, 아까 매그씨랑 같이 돌리던 거. 이거 돌리고, 이거 마남님이에요?
저는 스티븐.
아, 아니죠? 이거 돌리고 치료해줘야겠다. 야, 너 치료 안 해도 돼? 오케이, 치료자매들.
저랑 노는 중.
오케이, 저희 지금 같이 치료하고 있어요. 빰빠빠빰빠빠. 아, let's go. 쟤는 왜 또 다 치료 안 받았대?
빠지고.
왜 나야? <laughs> 날 내버려둬. 평범하게 살고 싶어요. 그냥 저는 발전기나 돌리고 살고 싶다고요. 여기 있었어, 여기 있었어.
아니. <laughs> 안 돼! 그 판자는.
안 돼, 쓰면 안 되는 거였어? <laughs> 나 쫓아온다. 아니, 내가 여기, 제가 나를 쫓아왔었거든요, 여기.
아니, 아니에요. 네. 아, 죽었다!
아, 내가 판자 쓰지 말았어야 했다.
여기 3개, 한 75% 돌아갔어요.
아, 오케이. 안 거네?
온다.
혹시 치료 다 했어요?
네. 딴 애가 와요.
어허. 얼.
지금 오른쪽 출구 쪽에 있어요.
네. 저 아까 토템 본 게 하나 있어가지고.
왼쪽 출구 왼쪽 출구 갔나봐요.
나 혼자 토템 5개 다 깠네. <laughs> 말도 안 돼. 이렇게 토템이 잘 보이는 날도 있구나. 불토가 없네요, 얘는.
<laughs> 네. 아, 일단은
비겨!
오른쪽 출구 다 땄어요.
네. 근데 저 못 갈 수도 있어요. 그쪽은 나에게 너무나 먼 걸. 나 한 대만 맞아주면 안 돼요? 가고 있긴 한데.
열심히 달리는 중. 어디에요?
거의 다 왔어요. 근데 얘가 맞을 것 같아요. 얘도 다 왔어요. 맞았다.
어디요?
<laughs>
아, 저쪽.
아, 완전 반대쪽이네? 아, 나 그럼 아까 있었던 데 근처구나.
이거 안 보이겠죠, 이거?
저쪽 출구로 간다.
IMC에
지금 빨리 구해주셔야 돼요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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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근데 괜찮아. 저쪽에 문 따지 않을까? 조금 기다렸다가. 저기도 문 땄다.
지금이 지금이니?
저기도 문 땄어요.
지금이에요?
지금이야, 지금. 속옷 질주!
갑시다.
속옷 질주!
도구 질주.
<laughs>
거기 거기 쭉.
맞아줘, 맞아줘, 맞아줘.
막아 막아 막아. 인간 바리게이드.
엘렐렐렐렐렐렐렐 엘렐레.
아, 안돼 안돼.
와!
별거 아니구만.
아유, 뿌듯하다, 뿌듯.